요즘 흔히 듣는 말 중에 백세 재앙이라는 말이 있다. 의료기술의 발달과 더불어 좋은 약이 개발되어 인간의 수명이 비약적으로 길어져 어지간하면 백 세까지 장수하게 되는데 노후 준비가 안 되어 비참한 노후를 보내게 된다는 것을 빗대어 백세 재앙이라고 명명한 것이다. 듣고 보면 틀린 말은 아니다. 베이비부머 세대 대부분이 노후 준비가 안 된 상태로 엉겁결에 노년을 맞게 되는데 나 또한 예외가 아니다. 노후를 대비해서 준비된 것이 하나도 없다. 직장인 같으면 국민연금을 의무적으로 가입하게 되므로 최소한의 안전장치를 마련하게 되지만 전업투자로 평생을 시세판과 씨름해온 나는 국민연금은 고사하고 그 흔한 실비보험 하나 들어놓지 않았으니 항간에 떠도는 노후 대비 삼 층 탑 장치를 마련해야 한다는 말에 괜스레 주눅이 든다. 국민연금 개인연금 모기지론 삼 층 탑만이 백 세 노후를 지켜줄 수 있다고 하니 그동안 뭐하고 살았나? 스스로 노후 대비를 제대로 못한 것에 대한 후회가 든다. 아무런 준비 없이 맞게 되는 백 세 시대. 내 주변을 둘러보니 노후 준비가 제대로 되어 있는 사람이 몇 안 된다. 그동안 자식들 공부 가르치고 시집 장가 보내며 자식을 뒷바라지 않으라 정작 자신의 노후 대비는 등한시한 것이다. 말하자면 알맹이는 자식들 다 내주고 빈 껍데기만 남은 것이다. 그나마 남은 집 한 채도 부모 살아있을 때 증여해 달라고 야단이다. 그것마저 자식들에게 넘기면 영락없는 낙동강 오리알 신세되는 것은 불을 보듯 뻔하다. 베이비부머 세대는 부모 세대와 자식 세대에 낀 얼치기 낀 세대로 부모를 마지막으로 모셨지만 자식에게서는 부양받지 못하는 마지막 세대가 될 것 같다. 이런저런 생각에 요즘 나는 잠을 설치는 날이 많다. 요즘 들어서 갑자기 내 노후가 불안해지는 느낌이 든다. 지금까지 나는 주식시장이 노후의 화수분이 되어주리라 믿고 살아왔는데 돈이 필요하면 주식시장 황금 연못에서 국자로 퍼올리면 된다고 생각했는데 어쩌면 국가가 내주는 기초노령연금에 내 노후를 맡겨야 될지도 모르겠다.
왜 가는 거야?